돼. 얘 같은 게 차부터 잡아야 돼. 차. 차는 교여로 바꾸거든.
네.
그래서 이거 증명을 할 때는 좌변만 먼저 정리하는 거야.
네.
그래서 A교 B 합 C에 대한 전체요. 그러니까 여기서 할 때 차만 이렇게 바꾼 거야.
네. 네.
그리고 나서 이 차를 집어넣겠다고 생각하는 거야.
네.
그럼 차를 집어넣어서 B 어떻게 여, 교, C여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거야.
여, 교.
이게 얘 같은 게 중요한 게 얘가 분배가 되면 얘가 합이면 바뀌고 그 다음에 얘가 보면 교고 교지 그러면은 결합이 돼.
아니, 이게 바뀐다.
그러면 A, B, 여 이런 식으로 먼저 나타낼 수가 있는 거야.
응.
왜? 같은 교교니까 교집합 교집합이니까.
응.
그리고 나서 얘를 차로 바꿀 수 있지. 교여니까. 뭐라고? 교여였잖아. 교여.
A마 B.
그렇지. 그러니까 얘가 A 마이너스 B 만들고 그 다음에 다시 얘가 뭐가 있냐라고 하게 되면 교여야. 그럼 뭘로 바꿀 수 있어?
교요? A마 교요?
C 차집합 C.
아.
그럼 얘 구하라는 거 나오잖아.
오.
네 줄이면 끝나.
<laughs> 신기하다.
그래서 따라서 A 차집합 B 합 C라는 건 A 차집합 B 차집합 C 이런 식으로 내가 뭐를 할 건지 잡아놓고 들어가면 별거 없어.
아,